지금부터 AZC-050 모델의 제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내경 가로 육백이십 밀리미터, 세로 육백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하시기 전에 뚜껑을 먼저 열어주시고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포장하실 내용물을 진공봉투 안에 넣어주십니다. 봉투의 입구가 실링 바 쪽을 향하도록 하며 실링 바 위에 접히는 부분이 없이 가지런히 놓아주십니다. 다음 뚜껑을 덮고 약 이 초 정도 눌러주시면 진공이 바로 실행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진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상 AZC-050 제품의 설명이었습니다.